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네, 찬양한 것처럼 우리 주님의 은혜가 하늘에서부터 우리에게 임하고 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 그 주님의 은혜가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심령 심령 한 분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어, 세계 선교 통계에 따르면 전 세계 인구의 삼십이 퍼센트 정도에 해당되는 이십오억 명이 이제 기독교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십오억 명이 기독교인이 되기까지 그 출발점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삼 년간 공생애 하는 동안 그 열두 명의 제자들을 통해, 그리고 삼 년간 공생애하면서 만났던 사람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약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기도했을 때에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서 전파되기 시작한 그 복음에 의하여 오늘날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예수님 한 분, 그리고 그분을 따라 기도했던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이십오억 명에 이르는 이런 결실을 맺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확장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다라는 거죠. 출발은 참으로 미미하게 보이지만 시간이 흐르고 인내함으로 지나고 보면 이 미미한 시작이 하나님의 놀라운 열매로 결실 맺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다라는 겁니다. 좋은 땅에 심겨진 그 씨앗이, 그 말씀의 씨앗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 맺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출발은 비록 조용하고 작게 시작하지만 놀라운 일을, 일이 일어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인데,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겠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것인가, 이루시는 것인가. 우리가 오늘 거기에 초점을 맞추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오늘 이 읽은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겨자씨와 누룩 비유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는 달리 오늘 이 누룩 비유와 겨자씨 비유는 좀 다른 맥락 속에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여러 가지 기적을 일으키시고 난 다음에 말씀을 증거하시고 난 다음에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이 겨자씨와도 같고 그리고 이 누룩과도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면에서 겨자씨와 같고 누룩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그 겨자씨 씨앗을 취해가지고 자기 채소밭에 심었더니만 그 겨자씨가 자라서 나무가 되었고 거기에 여러 많은 새들이 와서 안식을 취한다. 겨자씨가 나무가 되는 이 하나님 나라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여인이 누룩 한 움큼을 취해가지고 그 밀가루 속에 넣어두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 누룩이 그 밀가루 속에서 이렇게 막 일을 해가지고 온 밀가루가 발효가 되는 그런 역사를 일으킨다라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작은 씨앗과도 같은 겨자씨가 나무가 되어 새들을 쉬게 하는 나라. 마치 복음이 증거되어 세상 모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주님께 나와 안식을 얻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고요. 밀가루 속에 들어가서 밀가루를 변화시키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너무나도 작은 누룩이 세상 속으로 침투되어 성도가 세상 속에서 소금이 녹아져서 역사하는 것처럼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이다 라는 겁니다. 겨자씨와도 같고 누룩과도 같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특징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나오는 이 겨자나무, 이 겨자씨, 이 무엇과 같을까? 제가 한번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제가 아직 성지에 한 번도 가보질 못해가지고 제 직접 눈으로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 겨자씨가 이제 자라가지고 나무가 된 걸 본 적은 없습니다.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보통 이제 생각할 때 겨자나무가 되었다라고 그래서 이제 큰 나무를 생각하는데, 이제 성지에 가보면요, 이 예수님께서 보시고 말씀하셨던 이 겨자나무가 이 겨자풀이라고 불리는 이 관목에 해당된다는 거죠. 어, 달리 말하면 좀 겨자 어, 뭐 잡초라고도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갈릴리 호수 주변에 가면은 이 겨자풀이라고 불리는 것들이 많이 피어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제주도에서 피는 이 유채꽃과도 비슷한 그 정도의 어떤 모습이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이 이 겨자풀과 같은 것을 이, 이 갈릴리 주변에 이제 자라고 있는 이 겨자풀에 있는 그 씨앗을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었다는 거죠. 이것이 어떤 적정한 환경에서 자라도 한, 한 일 미터 이제 이 미터 정도가 되고, 이 겨자풀이 같이 모여서 이제 자라면 이 새가 쉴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가지는 만들어진다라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겨자나무가 누군가 우러러 볼 만한 거대한 나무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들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잡초와도 같은 그런 풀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겨자 그 풀의 씨앗을 가져와서 하나님의 그 정원에 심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마치 이 겨자풀에서 나는 이 겨자 씨앗이 상징하는 것이 참 사실 보잘것없고 별 볼 일 없는 그런 하찮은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이러한 어떤 상황을 보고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실 그 당시 이 갈릴리 지역, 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 있던 갈릴리 사람들은 어떤 삶의 환경 속에서 살고 있었는가? 이 갈릴리 지역이 참 풍요로운 지역이었다라고 그래요. 뭐 각종 농작물들과 과실들이 잘 자라나는 그런 환경이어서 사람들이 뭐 농작물 그리고 과실들을 많이 재배했었고요. 그리고 갈릴리 호수가 워낙 바다와 같이 넓은 곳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풍족한 어족 자원을 거두어 들이면서 살아가는 그런 풍요로운 땅인데, 여러분, 땅은 풍요로울지 몰라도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풍요로운 삶을 살지를 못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당시 이 유대 땅은 로마의 속국이어서 로마 황제의 지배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로마 황제가 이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그 지역 왕, 그 당시는 헤롯이었죠. 그 왕을 세워두었고, 그리고 유대 땅은 당시 종교 중심지인 예루살렘 성전의 종교 지도자들이 다스리는 이런 땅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요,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내야 됐고, 그리고 지역 왕이었던 헤롯 왕에게 세금을 내야 되었고, 그리고 유대 예루살렘 성전의 종교세까지 내야 돼. 삼중으로 세금을 내야 되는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다 잘 알듯이 이 세금을 거두어들이는 이 세리들은 로마의 세금을 낼 때 정해진 양보다 더 많은 세금을 거두어 들이지 않았습니까? 이런 과중한 세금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풍족하게 거두어 들어도 세금을 내다 보면요, 빚에 허덕인다는 거죠. 빚을 내어서 세금을 갚, 세금을 내고 이 빚을 갚기 위해서 그들의 땅을 팔고 마침내는 자신까지 노예로 파는 그런 어려운 생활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이들이 먹지 못해서 영양실조에 걸리고 또 많은 이들이 병에 걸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수많은 병자들이 예수님께 모여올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 과중한 세금으로 인하여 피폐된 삶 속에서 하루하루 어렵게 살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 겨자씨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보잘것없는 이 겨자씨가 겨자나무가 되는 나라, 이것이 바로 내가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임을 그 갈릴리 주변 사람들에게 선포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요, 세상적인 시각으로 볼 때 내세울 것 없고 보잘것없고 너무나 어렵고 힘들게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 이루어 가시는 나라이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제 어릴 때, 제가 예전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어릴 때 그런 찬양을 참 즐겨 불렀던 것 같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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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이 절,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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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익숙하지 않은 찬양인가요? 저에게 너무나 익숙했습니다. 저는 이 찬양을 부르면서 너무 신났어요. 왜냐? 제가 왕자라는 거예요. 제가 대단한 줄 알았습니다. 그 찬양 뒤에 보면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그러니까 그 찬양을 부르면서 나는 지금 어리기 때문에 왕자지, 내가 자라나면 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찬양을 떠올라서 부르는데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왕자요 공주인 그 이유가 단순히 내가 어리기 때문에 왕이 되기 전에 왕자, 왕이 되기 전에 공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는요, 어린 아이와 같이 어리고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내세울 것이 없는 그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 되는 그런 나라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적인 시각으로 보잘것없는 그런 사람들을 세우시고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시고 확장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저희들이 외치기를 원하는 그 한 문장 한 절의 외침은 보잘것없는 나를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입니다. 보잘것없지만, 내세울 것 없지만 보잘것없는 나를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이번 주 한 절 외침을 다 같이 한번 외치어 외쳐 보겠습니다. 시작. 보잘것없는 나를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다시 한번 외쳐보실까요? 시작. 보잘것없는 나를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보면요, 정말 예수님께서 처음 부르셨던 사람들 누굽니까? 갈릴리 호숫가에서 물고기 잡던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을 예수님께서는 부르셨죠. 여러분, 이들 어떤 삶의 상황에 있었다는 겁니까? 물고기를 잡지만 그것을 자신들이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세금으로 다 내어버리는 그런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사회적 지위가 높지 않는 베드로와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을 예수님께서는 부르셔서 내가 너희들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되게 하겠다라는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주셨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의 면면을 보면 그 어느 누구도 그 당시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이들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만나셨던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몇 주 전에 말씀도 나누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양문 곁에 있는 그 베데스다 못가에서 삼십팔 년 동안 누워서 지내는 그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찾아가셔서 일으켜 세우시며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고, 또 예수님께서 만난 사람은 열두 해 동안 혈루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댈 때에 예수님의 능력이 흘러가서 그 사람의 삶을 변화시켜주셨고요. 또 예수님께서는 그 거라사 지방에 미쳐가지고 사람들이 포기해버리고 쇠사슬로 묶었지만 그 사람을 통제할 수 없어서 그냥 그렇게 무덤가에서 살게 내버려둔 그 거라사 광인을 예수님께서는 찾아가셔서 그 사람의 삶을 변화시켜 주셨죠. 예수님께서는 또한 사마리아 수가성에 가셔서 그곳에서 사람들을 만나기 꺼려할 정도로 과거가 참 자랑할 것 없던 그 여인을 예수님께서는 만나셔서 메시아이신 당신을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만난 그 한 명 한 명 모든 사람들이 당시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고 외면했던 세리들, 죄인들, 창녀들, 그리고 사회적으로 소외되었던 그런 사람들 한 명 한 명들을 예수님께서는 찾아가셔서 만나주시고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셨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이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 바로 앞부분에 보게 되면요, 예수님께서 지금 회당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셨습니다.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가르치시는데 그곳에 열여덟 해 동안 귀신에 들려가지고, 사탄에게 주장되는 거죠. 귀신에 들려가지고 아파하며 끙끙 앓고 있으며 그 사탄의 그 어떤 세력에 의하여 가지고 몸이 꼬부라져 가지고요, 몸을 펴지 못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지금 회당에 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보셨습니다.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가셔가지고 그렇게 그냥 말씀하시는 거죠. 네 병에서 놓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그녀에게 손을 안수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때 이 여인에게서 사탄이 떠나가고 그 꼬부라진 것이 펴지면서 이 여인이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열여덟 해 동안 사탄의 세력에 눌려있던 그 사람의 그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역사를 바라보면서요, 그 주변에 있던 무리들, 회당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그 사람들이 이러한 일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사탄에게 놓여있던 그 한 여인에게 임한 하나님 나라를 통하여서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공히 경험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이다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데 그 하나님 나라를 아무 자랑할 것이 없어도, 아무 내세울 것 없어도 오직 하늘의 은혜와 긍휼을 사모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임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겨자풀과 같은, 겨자 씨앗과도 같은 작고 미약하고 내세울 것 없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입니까? 세상적인 시각으로는요, 자랑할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고 보잘것없지만 그 작은 그 겨자씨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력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그 보잘것없는 그 겨자씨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작년에 우리 교인들 심방을 이제 다니면서 어떤 가정에 갔는데요. 그 가정에 보니까 감나무가 열려 있더라고요. 근데 감나무 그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 뭐 큰 감나무도 있지만 그 감나무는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제 키보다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 감나무의 그 가지에 감이 얼마나 주렁주렁 열려 있든지 이 가지가 축 처질 정도로 한 가지에 많은 열매가 맺혀 있더라고요. 근데 이미 그 감나무에 달린 뭐 감을 많이 따 드셨는데도 불구하고 달려있는 감이 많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감나무가 출발이 무엇입니까? 씨앗이다라는 거죠. 그 씨앗을 통하여 이것이 싹이 트고 자라나서 이 수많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그 작은 감나무 씨앗에 그렇게 수많은 열매가 맺어지도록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 감나무 씨앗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냥 그 땅에 들어가 가지고 그 땅에 뿌리를 내려가지고 그 땅에 있는 영양분을 빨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잎사귀를 하늘을 향해 펼치고 하늘에서 오는 그 햇빛과 물을 통하여 영양분을 받아들이게만 하면 창조주 하나님께서 만든 그 방식대로 작은 씨앗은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동일한 영적인 법칙으로 우리들에게 작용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나 개인적으로는 자랑할 것이 없지만, 내 개인적으로는 내세울 것이 없더라도, 그러나 우리 속에 하나님의 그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면 그 말씀의 씨앗이 우리 속에 뿌려진 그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여 가지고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나라를 이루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하면, 우리는 무엇을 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까? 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아니하고요. 나의 지식을 의지하지 아니하고요. 내가 무언가 된 것처럼 생각하지 아니하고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나의 약함을 인정하며 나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양식을 내가 받아 먹기만 하며 하나님께서 내 심령에 부으신 그 성령 하나님의 그 음성을 따라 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나라를 세워 나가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분명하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겸손한 자를 사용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교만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대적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교만한 자를 통하여서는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래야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요? 내가 다 채워졌거든요. 내가 다 할 수 있거든요. 내 능력으로 이 모든 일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한 교만한 사람을 통하여서는, 자기 능력을 의지하는 사람을 통하여서는 하나님께서 역사할 수가 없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나 겸손한 사람, 내가 아무것도 아님을 인정하는 사람, 내가 보잘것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내가 연약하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 그 사람 속에 하나님께서는요, 그 생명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그러한 역사를 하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나의 연약함, 나의 보잘것없음이 나를 좌절하게 하고 무너뜨리는 그런 요인이 아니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보잘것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나라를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사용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보잘것없는 자임을 중심으로 인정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잘것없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만끽하며 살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